주문이 들어왔습니다. 사장님의 눈빛이 달라집니다. 24호! 무려 일반 닭의 3배 크기인 녀석. 순식간에 이 거대한 닭을 제압하는 것이 요리의 시작입니다. 가마솥이 품은 깊은 맛의 근원은 불입니다. 강력한 기계가 나무를 쩍쩍 가르며 장작을 만듭니다. 이 정직한 화력만이 거대한 가마솥을 깨울 수 있죠. 가게 앞 텃밭은 훌륭한 신선창고입니다. 굳이 시장에 갈 필요가 없이 질 좋은 재료들이 준비됩니다. 구석에서는 불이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. 온 힘을 다해 불길을 키웁니다. 이 정도 화력이 나와야 방금 잡은 괴물닭을 상대할 수 있습니다. 잠시 칼 가는 소리가 들리더니 네, 방금 손질이 끝났습니다. 방금까지 눈싸움을 하던 녀석이 이렇게 깔끔해졌네요. 육질의 탄력이 화면 밖으로 느껴집니다. 이제 이 거대한 괴물 백숙을 위해 바다의 보물 전복과 문어, 그리고 구수한 녹두 찹쌀까지 준비됩니다. 뜨겁게 달궈진 가마솥에 각종 약재와 함께 손질한 닭을 넣습니다. 육해공이 이 가마솥 안에서 뜨겁게 하나가 됩니다. 야, 이 깊고 진한 육수색을 보세요. 장작불이 만들어낸 기다림의 결과물입니다. 그토록 거대하고 단단할 것만 같던 닭이 젓가락만 대도 뼈와 살이 스르륵 풀립니다. 살아있는 맛이란 바로 이런 겁니다. 조금은 투박하지만 완벽한 한 끼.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렬한 괴물백숙의 맛이 궁금하시다면 오늘 저녁은 가마솥 삼계탕 어떠신가요?